자, 안녕하십니까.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님들. 자, 안녕하십니까. 주말장을 앞둔 금요일 여러분들에게 자, 셀트리온의 오늘 캔들 위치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 원장이 찾아왔습니다. 들어오시는 길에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자 힘든 날이지만은 힘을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어, 이만 구독자 지금 행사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이만 구독자 되자마자 많은 분들에게 선물을 정말 많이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그뿐만 아니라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하여 가지고 프로그램 설치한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이 이번 주에 큰 수익을 얻었다는 소식이 자자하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자 효성중공업과 자 효성중공업과 성우하이텍 지금 사십육 퍼센트, 자 효성중공업 오십육 퍼센트, 성우하이텍 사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짜릿하게 얻고 계시는 이유가 뭐냐? 공일공 칠이육일 칠칠육일 번호로 들어오신 셀트리온 주주님들을 위해서 자 실전투자 프로그램에서 압축과 그리고 탁공약주에서 자 일주일째 보내드렸던 종목 성우하이텍을 여러분들 사십육 퍼센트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전투자 프로그램에서 마련한 지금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테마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디 테마, 자, 변, 변압기, 그리고 중장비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편입하고 있는 정말 중요한 테마가 움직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요, 꼭 눈으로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자 우리의 이 셀트리온 어, 지금 현재 캔들 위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지수로 보게 되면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늘 깊은 음봉을 맞다 보니까 사실상 하, 이게 다음 주에 이 어떤 우리나라 양시장을 영향을 미칠지 살짝 겁이 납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현재 육십일선 걸쳐 있지만은 사실상 간당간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 종목이지만 그래도 코스닥에 심리적으로 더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코스닥을 조금 더 봐야 되는데 지금 그나마 육십일선에 걸쳐 있는 모습으로 인해 가지고 아직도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자, 거래소의 큰 형이 지금 세름봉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상 다음 주가 좀 불확실성이 짙은 날일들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나 이제 셀트리온은 두 가지의 라인을 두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자, 오늘 간당간당합니다. 그러나 십사만 팔천 원을 지켜내는 모습만 나오게 되면 다음 주에 동일하게 요 빨간 거 보이시죠? 자, 요 빨간 거를 보시게 되면 빨간 캔들처럼 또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되지 않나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에서의 자리에서 이 하방 경직만 보인다면 다음 주에 다시 한 번 더 십오만 이천오백 원 선만 올라타게 되면 이제 패턴도 완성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셀트리온 가지고 성이 안 찬다 라시는 분들이 계시면 실전투자 프로그램에 오셔가지고요. 하반기 역대급 수익이 필요한 포트폴리오로 꼭 확인하시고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뉴스 체크 없이 캔들의 위치만 한번 체크해 드렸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다. 단 다음 주에 한번 고비를 넘기게 되면 양봉이 세게 내서 다시 한번 패턴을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요. 셀트리온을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씩 부탁 좀 드리면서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